꽃과 침묵. 정채봉. 제비꽃은 제비꽃으로 만족하되 민들레꽃을 부러워하지도 닮으려고 하지도 않는다. 어디 손톱만한 냉이꽃이 함박꽃이 크다고 하여 기죽어서 피어나지 않은 일이 있던가. 싸리꽃은 싸리꽃대로 모여서 피어 아름답고 산유화는 산유화대로 저만큼 떨어져 피어 있어 아름답다. 사람이 각기 품성대로 자기 능력을 피우며 사는 것, 이것도 한 송이의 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아름다운 자기 꽃을 지닐 때 비로소 그 향기가, 그 열매가 남을 것이 아닌가.